근데 저는 생각할 때, 그런 분이 와서 다가올 때 재홍이 오빠가, 네, 데니스 wilhoit은 절대 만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이유에 대해서 존 F 케네디를 절대 만나지 말라고 했던 이유에 대해서 저는 알 것 같아요. 네, 존 F 케네디가, 네, 왔을 때, 재홍이 오빠가, 네, 비행기를 샀어요. 그리고는 절대 만나지 말라고 했어요. 그리고 저는 오늘 그 이유에 대해서 이제 알 것 같아요. 네. 어떻게 그런 분과 함께 <laughs> 나라를 박근혜 씨는 상담을 하셨는지. 네. 완전 그분은 거의 시체 파는 분 아닌가요? 시체팔이, 시체 닦는 분 아니신가요? 거의. 네. 그렇게 해서 산 사람도 죽음으로 몰아서 보험금 타서 그런 분과 함께, 근데 그런 분의 미모에 취해서 빠져서 청와대 캐비넷 문건이라든가 캐비넷 그런 비밀번호까지 완전 오픈하셨다는 게 저는 진짜 박근혜 씨에게 책임을 묻고 싶어요. 오히려 그런 남자가 있었다면 박근혜 씨께서는 박근혜 씨의 권력을 이용해서, 네, 그 남자가 자기에게 빠지게 만들어서 오히려 그 남자를 이용한, 네, 많은 걸 얻어서 국익을 쟁취할 수도 있는 부분 아니셨나요? 근데 오히려 어떻게 나라를 이 지경까지 만드셨는지 저는 박근혜 씨에게 책임을 더 묻고 싶어요. 네, 최순실 씨가 아니라 박근혜 씨는 모든 걸 존 F 케네디와 상담하셨고요. 세월호 부분도, 네, 그게 다 사람으로선 탈 수 없는 배인 거 알면서 존 F 케네디를 사랑하셔서 <laughs> 그건 사랑으로서 해결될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도 나오면 둘이 같이 살겠다는 입장으로 저렇게 기다리고 있으신 것 같은데 저는 도무지 이해가 안 가는 그런 부분입니다. 네. 또 나오시면 또 어떻게 뭐 비행기? 배? 또 어떻게 뭐 산 사람 죽여서 보상금? 근데 뭐 그렇게 살 계획을 가지고 계신가요? 저분 저한테도 계속 꼬리치고 계시고요. 저분은 지금 저렇게 중국에서 넘어오실 때는요, 그 재홍이 오빠도 알고 있었는데 저한테 빠지셔서, 네, 저렇게 실제로 변장하셔서 저한테 넘어오신 거, 한국으로 지금 넘어오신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계속 만나달라고 저 앞에서, 네, 지금 더 이상 군대를 회전할 수 없어서, 네, 저러고 계신 부분이에요.
<laughs> 근데 저런 인간에게 빠지셔서 어떻게 나라의 그 청와대 캐비넷 문건을 그냥 오픈하시고 모든 문건, 수정 문건 저런 걸 어떻게 저런 인간에게 시체팔이에게 맡기셨는지 저는 그거에 대한 책임을 박근혜 씨랑 박근혜 씨 남편 롯데 신동호 씨, 신동빈 씨? 신동빈 씨에게는 책임을 꼭 있다고 생각하고 그걸 묻고 싶고, 그리고 죄송하지만 저는 데니스 wilhoit이 있는지 알고 있었지만 저는 좋아하지 않았어요. 누군지는 알아야 되니까 그냥 넘어오라고 그렇게 한 행동뿐이고, 네, 이걸 안 이상은 <laughs> 책임은 지셔야죠. 범인인 거 아는데, 네, 그렇잖아요. 남자라면은 자기 여자를 지킬 만한 능력 되는 사람과 만나야죠. 여자는 또 그럴 만한 능력 되는 남자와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그렇잖아요. 자기 여자가 이상한 남자가 계속 협박하는데 비행기 하나 사줄 능력도 안 되는 남자와 만나고 그런 제정신 나간 남자와 노는데 그냥 가만히 보는, 자기 여자 가만히 그렇게 협박받고 있는데 그냥 아무 지켜줄 능력도 없는 무능력한 남자와, 그런 남자는 자기 여자 만날 능력 없는 사람이잖아요. 그렇잖아요. 네. 그런 남자와 만나는 여자도 이상한 거잖아요. 그쵸? 네. 적어도 남자라면 자기 여자라면 지켜줄 능력 되는 남자와 만나야죠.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런 남자를 놔두고 이상한 시체팔이를 만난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